이곳은 서울에서 가장 가깝고 북한강과 남한강이 포근하게 감싸는 경기도 양평입니다. 넓은 북한강 옆에 수시로 강변길을 걸으며 사계절을 보내고 싶은 곳, 여행객이 아닌 그곳의 주민이 되어 사계절을 살고 싶은 곳, 여기는 양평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과 지근거리에 북한강을 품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에 위치한 당신의 전원 생활을 응원하는 유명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산 좋고 물 맑은 곳에서 사시사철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푸른 자연을 병풍 삼아 도심의 스트레스 없이 힐링할 수 있는 곳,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모광리에 위치한 예쁘고 단정한 주택을 소개합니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의 정장을 입은 신사가 떠오르는 마감을 한 양서면 모광리의 랜드마크적인 주택으로, 본 주택은 대지 80평에 건물 49평으로 넉넉한 공간과 매력적인 가성비로 무장한 완벽한 주택으로 2023년 11월에 완공되었습니다. 본 주택을 보시면 건축가만의 스타일이 존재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단정하면서도 심플한 느낌의 주택 디자인과 어지럽지 않고 정돈된 느낌의 주택의 디자인을 감상하실 수 있으며, 절제미와 실내에서의 라이프 스타일이 우선시된 모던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매우 만족하실 수 있는 주택이라 하겠습니다. 차량 두 대를 주차하실 수 있는 넉넉한 벙커 주차장과 외부 마감재를 고벽돌을 선택하여 무게감과 고풍스러움을 더해 완성하였습니다. 경량 목구조 공법으로 단열을 기본적으로 잡아주고 단열 폼 작업을 더하였습니다. 알루미늄 3중 시스템 창호를 전창에 적용하여 준패시브급에 달하는 단열 조건 또한 맞추었습니다. 본 주택은 가성비와 친환경성 그리고 단열성이 상당히 다른 공법보다 우위에 있으며, 본 건축가는 이러한 장점 때문에 목조주택을 선택하시어 건축하셨다 합니다. 본 주택이 위치한 양서면 모광리는 두물머리 IC를 통하여 서울 잠실과 강남 지역 40분대의 접근성과 경의중앙선 양수전철역과 자동차 10분 거리로 넓은 도로와 쾌적한 자연환경이 뛰어납니다. 송파양평 고속도로 개통 확정 및 서울 수도권을 연결하는 교통입지가 뛰어난 곳으로 미래 전망이 매우 우수한 곳에 해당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건축가가 지은 공간을 자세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 주택은 고급 타운하우스 전원단지를 지향하며 건축과 동시에 매매 완료되는 누구나 인정하는 선호도 좋은 주택입니다. 내부 인테리어의 컨셉은 모던함과 세련됨을 기본으로 화사하게 마감되었습니다. 타 주택에 비해 분양가에 다소 넘치는 옵션이 포함되어 있으며 세탁기, 건조기, 식기세척기, 시스템 에어컨, 매립형 정수기, 오븐, 인덕션, 식탁과 의자. 계약 후 몸만 들어오셔도 될 정도로 완벽합니다. 늘 화사하고 따스한 느낌으로 아이들과 가족을 위한 최고의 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차별화된 소재와 느낌이 있는 욕실부터 양평에서 찾아보기 힘든 모던 디자인 하우스입니다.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기 좋으며 가성비 있게 실거주하여도 만족도 높은 집이라 하겠습니다. 세련된 계단을 통해 2층에 올라서면 석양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광경이 감동 그 자체입니다. 2층은 메인 마스터룸과 자녀방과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층고를 높게 설계하고 개방감을 좋게 한 2층 마스터룸은 이 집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입니다.
현주택은 외관에 고급스런 고벽돌을 사용하여 빈티지한 느낌을 살리고 지하수가 아닌 상수도를 사용하며 징크와 벽돌로 마감한 외장이 돋보이는 집입니다. 가족과 함께 할 때 가장 행복한 시간을 가져다주는 집. 토지 80평, 건평 49평인 모광리 주택 분양가 5억 8천만 원입니다. 소개해드린 주택의 입지적인 조건은 서울과 접근성이 더욱 빨라진 탓에 출퇴근이 용이한 실거주 주택으로도 매우 인기가 높은 지역에 해당됩니다. 자녀가 있는 분들에게는 농어촌 특별 전형이라는 좋은 카드를 가질 수 있는 양수초등학교, 양수중학교, 경기도 내에서도 상위권 성적의 학생들이 다니기로 유명한 명문 양서고등학교까지 위치해 있다 보니 학군 수요로 오시는 분들도 상당하다 하겠습니다. 가격 또한 상당히 매력적인 만큼 본주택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100세 인생의 절반을 지나가는 우리 앞에 살아온 날만큼 앞으로 살아내야 할 긴 스토리보드가 놓여 있습니다. 조금만 더 용기를 발휘하신다면 인생의 후반전에 기막힌 반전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집과 땅들을 많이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은 예비 고객님의 행복한 전원 생활을 응원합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에 오시는 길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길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